아빠 적어볼게. 맞춰봐. 줘봐.
다솜이 맞춰보세요. 아빠 뭐 쓰는지. 다솜이가 할 거야?
다솜 일로 와봐.
다솜아 일로 와보세요. 이 뭐야? 아빠가 뭐 썼어? 와봐봐. 응, 이거 뭐지, 다솜아? 아, 1이야. 그럼 아빠 또 뭐 쓰는지 맞춰봐봐. 다솜아. 응, 망망, 망망.
이건 뭐야?
망망, 망망, 망망. 아, 3이야. 망망, 망망. 또 아빠 뭐 쓰는지 봐봐, 다솜아.
이거지.
응, 다솜아. 이거는 못 썼어. 아빠 못 썼어. 가서 봐봐.
이건 뭐야?
가서 보세요. 뭐야, 망망, 망망. 아이고, 넘어지겠네. 이건 뭐야? 아빠 뭐 썼어?
오.
아, 오 썼어.
이거는요?
아, 오는 그거야. 맞아, 맞아.
패티다.
어, 패티야. 그럼 다솜 아빠 또 뭐 쓰는지 봐봐. 다솜이 또 이것도 알아?
이게 뭐야?
응. 어, 맞아, 이거야. 이 뭐야? 다솜 저거는 뭐야?
응.
이거 뭐야?
이게 뭔지 말해줘. 엄마 모르겠어, 뭔지.
이.
아, 이야. 와, 다솜이 진짜 잘하는구나.
망망.
아, 망망. 강아지야? 아빠 또 뭐 썼어?
응.
뭐야?
이게 뭐지?
이게 뭐지?
엄마 뭐 있어?
엄마는 오!
안 돼.
오 아니야?
응.
어, 뭐야?
응. 사.
아, 사야? 이야.